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제가 그저께쯤에 이 전원주택을 주제로 쇼츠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런데 댓글 반응이 참 뭐랄까요, 재밌었습니다. 제가 이 쇼츠의 썸네일은 경기도인데 전원주택이 50% 할인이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댓글을 좀 보겠습니다. 어떤 분은 부동산 이꼬르 합법적인 사기치기 딱 좋은 시장 한 놈만 걸려라. 또 어떤 분은 이런 사기 매물은 좀 그만, 뭔가 하자가 다 있는 거 아니냐고, 그 가격에 도저히 살 수 없는 매물들 아니냐고, 괜히 싸겠니? 또 다른 분들은 사기네, 호구 하나만 걸려라, 사기가 맞는 것 같다, 이런 댓글들을 다셨어요. 제가 1분짜리 짧은 영상에서 설명을 부족하게 드렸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사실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이 다 오해를 하신 거거든요. 제가 이 댓글들을 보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17만 유튜버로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시골 생활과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다루는 유튜버로서 시청자분들이 이해하시도록 이 한 몸 불살라보리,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한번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볼게요. 이 경매 물건은 사기가 아니고 어쩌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경매 물건이에요. 우선 현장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눈이 온 겨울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오르막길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광주시에서도 곤지암읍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오면은 여기 우편에 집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자, 여기에 대문이 있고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에다가 차를 댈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를 하나, 두 대는 충분히 댈 수 있을 것 같죠. 지금 토지가 이렇게 석축이랑 하얀색 울타리가 보입니다. 대략적인 경계가 보이죠? 이게 150평 정도 되고요. 이 집은 37평입니다. 1, 2층 합해서 37평. 딱 보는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지붕은 경사 지붕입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어요. 이런 집이 감정가 4억 대비 절반 가격인 1억 9,500만 원에 현재 경매에 나와 있는 겁니다. 살짝 더 뒤로 와서 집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좀 멀찌감치 떨어져서 보면 집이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 집이 바라보고 있는 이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집의 방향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름 사진을 보시면은 마을길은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 집을 뒤에서 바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풀들이 자란 모습을 보면은 집은 아무도 살지 않는 것 같고 관리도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관리가 아주 오랫동안 안 된 건 아니고 여름으로 치면은 한 해 정도 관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집 건너편도 풀이 무성합니다. 저는 풀이 진짜 무서운 게 풀들이 너무 자라서 이렇게 나무를 집어삼키면 와, 이때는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집 앞마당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풀이 지금 상당합니다. 대략 이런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집 내부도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집 뒤쪽으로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여기에 거실, 여기에 주방이 있네요. 반대쪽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방이랑 화장실이 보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이렇게 계단을 통해 올라오면 화장실이 가운데 보이고 양쪽에 이렇게 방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방에는 화장실도 딸려 있네요. 이게 아마 계단 위에 작은 주방이 2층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하기 전에 제가 쇼츠에서 어떻게 설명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집에는 2억 7천만 원짜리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에는 다른 권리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세권은 선순위 전세권이죠. 그런데 경매를 신청한 사람 역시 이 전세권자예요. 그러므로 이 전세권은 경매 과정을 통해서 소멸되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전세권자가 전입신고를 했다면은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경매 과정에서 배당받지 못한 보증금의 잔금은 낙찰자가 인수합니다. 그런데 이 집은 전세권자가 전입신고를 안 했어요. 그러므로 이 전세권은 경매 과정을 통해서 소멸하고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습니다. 제가 다시 쇼츠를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설명이 너무 빨랐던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등기 요약본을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건물의 등기 요약본인데 이 건물의 등기 요약본과 토지의 등기 요약본이 정확히 동일합니다. 아주 똑같아요. 우선 소유자는 여기 살고 있지 않습니다. 소유자의 주소는 다른 곳이고 그 아파트 이름이 육군 땡땡땡땡 어쩌고 저쩌고 아파트예요. 아마도 요 소유자는 군인인 것 같아요. 군인. 아무튼 그거는 그거고 여기 등기된 권리를 볼게요. 자, 시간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2022년, 2024년. 2022년에 을구를 보니까 전세권 설정이 됩니다. 전세금이 2억 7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전세권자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지워버렸는데 이 전세권자가 여기 임의경매 신청자와 동일합니다. 전세권자가 현재 임의경매를 신청했거든요. 여기 보면은 전세권자, 여기 채권자가 주식회사 땡땡땡땡이라고 되어 있죠. 전세권자는 개인이 아닌 법인입니다. 아무튼 이 전세권자가 이 전세금 2억 7천만 원 못 받아가지고 이거 돌려달라고 이미 경매를 신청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낙찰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전세권이 있는데 이 경매 과정에서 이 전세권이 소멸을 하느냐, 아니면은 경매 과정에서 전세권이 소멸하지 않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소멸한다면은 마음 편하게 입찰하면 되는 거고, 전세권이 인수된다면은 요거는 입찰을 할 수가 없죠. 불안해서. 현재 경매는 등기상의 권리가 이 전세권밖에 없고 이 전세권자가 직접 경매를 신청한 상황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전세권이 경매 과정을 통해서 소멸하는 게 답입니다. 야, 씨촌아, 진짜 맞아? 그걸 어떻게 알아? 근거는 민사집행법에 있습니다. 민사집행법 91조에 가면은 인수주의와 잉여주의 이런 게 있는데 뭐 다 필요 없고요. 우리는 사항만 보겠습니다. 사항. 여기 보시면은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및 등기된 임차권은 매수인이 인수한다. 전세권 인수한대요. 그런데 여기 뒤에 보면은 다만 그중 전세권의 경우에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면 매각으로 소멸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전세권은 경매 과정에서 배당 요구하면 소멸되는 겁니다. 이 배당 요구하고 똑같은 게 여러분 경매 신청하는 거예요. 경매 신청 왜 합니까? 내 돈 주세요. 경매로 집 팔아서 저한테 배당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전세권은 경매를 통해서 소멸되고 낙찰자가 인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에는 전세권자가 임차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전세를 살 때 전세 계약을 하는데 임차인으로서 전세 계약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차인이 집주인과 임대차 계약을 하고 그 주택을 인도받고 전입신고하면은 그 다음날 0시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전세 계약을 하죠. 우리가 이런 것을 이중적 지위라고 합니다. 전세권자로서의 지위도 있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의 지위도 갖고 있는 거예요. 겁나 센 겁니다, 이게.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전세권자로서 배당 요구를 하면은 경매 과정을 통해서 전세권은 소멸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 집이 2억에 낙찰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전세권자에게 2억이 모두 배당됩니다. 전세금은 2억 7천만 원인데 1순위인 경매 비용 같은 거는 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전세권자에게 2억 배당되고 우선 전세권은 소멸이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지위가 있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 요거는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임차인으로서는 아직 7천만 원을 배당을 못 받은 겁니다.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대항력이 유지가 되고 낙찰자는 요 배당받지 못한 7천만 원까지 임차인에게 주어야지 임차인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경매 물건의 경우는 이렇지 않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현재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이죠. 자, 법인입니다. 보증금 2억 7천만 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전입신고일자. 전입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하기도 어렵죠. 법인이 이 회사가 주소가 있는데 어떻게 여기다가 전입신고를 합니까? 물론 회사 직원들의 숙소로 쓰기 위해서 회사 직원들이 전입신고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임차인의 대항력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예 전입신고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전입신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이 없다는 거죠. 세대 열람을 봐도 해당 주소에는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음, 전입된 세대가 아예 없는 거죠. 그러므로 현재 이 경매물건의 전세권자인 주식회사 법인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지위를 애초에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현재 최저가 수준인 2억에 낙찰이 된다면 전세권자는 그 한도 안에서 배당을 받게 되고 전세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초에 임차인의 대항력이 없으니까 요거는 고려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뭐 사기는 아니다. 제가 보기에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경매 물건으로 보이는 경매 물건이다. 또 50% 할인이니까 저렴하게 경기도 광주에 있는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집의 상태, 집의 내부 상태, 그 다음에 교통 여건, 진입로 여건 등 여러 가지를 더 고려해보고 판단은 해야겠지만 경매 물건의 권리적인 사항만 봤을 때는 어떤 뭐 사기치는 그런 조건은 제가 보기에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첨언하자면은 전세권은 사용승익하는 용익 물건인 동시에 담보 물건의 성격도 갖는데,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 두 가지를 다 활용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용익 물건은 거의 배제하고 담보 물건으로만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경매 물건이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